Está la mañana, hoy que vengo a saludarte. Venimos todos con gusto y placer a felicitarte.
할렐루야. 멕시코 엔세나다에 있는 이동준.
이숙희 선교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오베데돔 Ministry는 2011년도부터 여기 멕시코 서해안 국경, 미국 국경 남부 2시간 위치에 거리에 있습니다. 저희 온 지는 벌써 2011년 이래로 현재까지 있으며 저희가 2007년 이래로 선교사역 나온 지가 벌써 14년째 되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성원을 힘입어서 열심히 사역을 해오던 중에 현재는 12개의 지교회와 5개의 성경대학 캠퍼스, 엔세나다 센터에는 인디오 어린이 학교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해오는 중에 저희가 여러분들을 향한 기도 제목을 부탁드리기는 특별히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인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하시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우리는 이 세상에 주님의 제자들을 많이 세워야 하는 예수님의 시대적 초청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자 삼는 일, 모든 크리스천들의 사역의 중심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만이 세상에 남기는 우리 크리스천들의 그리고 주님의 위대한 업적이 될 것입니다. 제 주위로 이렇게 보시는 모든 건물들은 저희 센터에 위치한 교회당, 그리고 교육관, 어린이 학교, 그리고 staff house, guest room, dormitory, 기숙사 이런 건물들입니다. 저희들의 사역 초점을 재훈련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은 예수님의 명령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계속 되어져야 할 주님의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전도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자를 세우는 일이 초점이 되어져야 하죠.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개척교회 사역과 주님의 제자들을 일으켜 세우는 성경대학 사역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5개 캠퍼스에 12명의 교수들을 세웠고, 그리고 또 현재 70여 명의 그 학생들을 저희들이 돌보고 있습니다. 물론 계절 신학교도 있고 연중무휴 신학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속에서 그 주님의 제자들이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세워지게 된다면 이것은 저희들의 영광스러운 참 감사의 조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들 많은 기도와 후원을 바라며 또 성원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저희 5개 성경대학 캠퍼스는 티와나 rehab 센터, 그리고 티와나에 있는 소망의 샘 교회, 엔세나다에 있는 우리 선교센터, 그리고 저 치아파스 주 꼬말라빠라고 하는 도시, 그리고 산크리스토발, 이렇게 5개의 캠퍼스가 있는데 이 캠퍼스에 저희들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디렉터로서 섬기고 있고 교수들을 많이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이 일들을 계속하게 할 예정입니다. 가까운 장래에 여러분들 이곳에 오셔서 한번 같이 사역에 동참하시고 많은 멕시코 원주민 인디안들을 향한 여러분의 꿈과 기도를 기대합니다.